우리가 공매하면 떠오르는 거는 두 가지가 좀 떠오를 거예요. 하나는 공부하는 게 너무 어렵다. 왜냐하면 가르쳐주는 곳이 없어서 특히 권리 분석을 좀 제대로 못해서 위험하지 않을까라는 어렵다 부분과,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명도. 공매는 인도명령이라는 게 없어가지고 명도가 어렵지 않나요? 이 두 가지가 여러분들한테 굉장히 좀 공매는 어렵게 만드는 포인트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자, 그런데 오늘은요, 여러분들이 걱정하는 그 두 포인트를 다 배제시킬 수 있는 그런 물건을 가지고 제가 공매 투자 방식을 한번 설명을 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물건인데요. 딱 보면 잘 눈에 와닿지 않죠. 그런데 여러분들 공매를 잘 하시려고 하면 이러한 물건을 팔려고 나온 공매 공고문을 잘 기억하고 익숙하게 봐야 됩니다. 이 물건을 보니까 주소가 서울에 있는 상계주공 아파트이네요. 아, 유명하죠. 오래돼서 재건축을 좀 진행하려고 했었던 아파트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게 지금 삼억 팔천삼백만 원, 십 퍼센트 정도 떨어진 가격이 지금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크기는 사십일 점 삼 제곱 정도 되니까 약 방 두 개, 방 세 개 정도 아파트가 지금 공매로 진행된다 라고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런데 이 물건은 아까 여러분들이 어려워했던 공매는 권리 분석이 어렵다, 두 번째는 명도가 어렵다 라는 그런 편견이 있잖아요. 그 편견을 깨줄 수 있는 물건입니다. 이게 어떤 물건이냐면 그 편견을 깨줄 수 있는 비밀은 여기에 있어요. 이 재산 종류에 있습니다. 재산 종류에 보니까 국유재산이라고 되어 있네요. 아, 국 하니까 많이 들어봤죠? 우리 대한민국! 예, 나라 국자를 써서요. 나라에서 가지고 있었던 부동산을 여러 가지 이유로 팔려고 나오는 재산을 국유재산이라고 합니다. 대표적인 게 우리 공무원들이 좀 생활하시다가 더 이상 이제 거주를 안 하시면 그런 부동산을 팔게 돼요. 그런 게 공무원 사택으로 해서 국유재산으로 나오고, 또 어떤 곳은 나라에서 좀 세금이 부족해요. 나라가 가지고 있는 부동산을 팔아가지고 세수를 충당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럴 때 국유재산으로 나옵니다. 아마 작년 그리고 뭐 재작년 나라에서 부동산 관련된 세금이 많이 안 거쳤다 하더라고요. 뭐 양도소득세 그리고 여러 가지 세금이 안 거쳐가지고 세금이 많이 부족하대요. 그래서 이런 국유재산이 이제는 공매로 올해부터 많이 나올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영상은 잘 기억해 두시면 여러분들께 좋은 포인트가 될 것입니다. 이렇게 나라에서 가지고 있는 부동산이 어 우리 공매로 나왔어요. 그러면 나라는 어떤 문제가 있을까요? 없죠. 나라가 뭐 세금을 밀리겠습니까? 뭐 일반 은행에다 빚을 지겠습니까? 이런 권리 분석상 문제가 전혀 없어요. 그리고 두 번째는 이 나라에서 사택으로 썼다고 했잖아요, 공무원들. 그렇기 때문에 이 공무원들은 일단 이 물건을 팔려고 나올 당시에는 거의 다 나와 있다. 그래서 명도까지 필요 없는 그런 물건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런 물건은 단타라도 수천만 원, 약 삼천에서 오천만 원을 지금 바로 볼 수 있는 그런 물건을 제가 또 가져와 봤거든요. 그러면 어떻게 되는지 한번 계속 볼 수 있도록 할게요. 그리고 이거 국유재산 꼭 기억해 주세요. 여러분들 공매 편견을 완전히 깨드릴 겁니다. 자, 그러면 좀 더 디테일하게 보시죠. 여기 보니까 입찰 정보에 오늘 이 영상을 찍은 날짜가 이천이십사 년 유월 십칠일인데요. 오늘부터 입찰을 할 수 있네요. 얼마에 입찰할 수 있냐?
삼억 팔천삼백만 원에 입찰할 수 있네요. 그래서 이런 국유재산 같은 경우는 사람들에게 노출이 잘 안 돼요. 특히나 이 국유재산 같은 경우는 더 노출이 안 되기 때문에 아마 이거는 한번 더 유찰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래서 삼억 사천만 원까지도 가격이 떨어져서 여러분들이 좋은 가격에 살 수 있는 기회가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다만 이제 영상이 오픈됐기 때문에 얼마에 낙찰될지는 한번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도 이런 물건은 여러분들이 한 삼천에서 오천만 원을 단타로 서울에 있는 부동산을 가지고 투자를 할 수 있는 그런 물건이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위치를 보니까 이 노원역이 있고요. 신상중학교, 상수초등학교에서 주택 재건축이 많이 일어나는 상계주공 아파트라는 게 볼 수 있고요. 그리고 여기에서도 이게 사백삼 동 여기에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런 아파트의 특징은 학교가 있기 때문에 그 재건축이 일어나면 학교를 품는 굉장히 위치가 좋은 그런 곳이네요. 자, 그러면 조금 더 이 물건에 대해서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 보니까 이거는 내부 사진이에요. 내부 사진 위쪽 두 개는 방인 것 같고요. 방과 거실인 것 같고, 밑에는 화장실과 그 옆에는 이제 뭐 베란다 같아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뭘까요? 아무런 가구나 아무런 짐이 없다 라는 거는 지금 여기에는 아무도 살고 있지 않다. 그리고 이 국유재산 특징은 여러분들이 현장을 볼 수 있는 기회도 있습니다. 그래서 현장을 방문하고 싶은데 언제 가면 되나요? 라고 물어보면 여기에서 이제 그 날짜를 좀 정해요. 정해서 여러분들이 그 날짜에 맞춰서 이 물건에 대해서 상태를 확인할 수 있는 그런 제도도 있다는 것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짐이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명도에 대한 부담감이 없습니다. 이 물건은 낙찰받아서 담당자와 통화해가지고 소유권 이전하고 바로 매매로 놔도 되고요. 그리고 전세나 월세로 바로 해도 되고, 내가 조금 여유가 있다고 하면 담당자 예약해서 소유권을 언제 이전할 건데 한 일주일 전에 이체를 좀 해도 되냐라고 해서 담당자 오케이 하면 또 할 수도 있는 겁니다. 그거는 여러분들이 어, 유도리 있게 진행을 하시면 됩니다. 자, 여기서 두 번째 포인트, 명도가 필요 없다. 그러면 국유재산은 권리분석이 필요 없고 명도도 필요 없는 안전한 그리고 깨끗한 부동산이네요. 어, 너무 괜찮지 않나요? 자, 이 화면은 온비드라는 화면인데 보이시나요? 아마 폰으로 보면 조금 안 보일 것 같은데 그래도 공부 차원에서는 모니터로 아니면 폰을 좀 크게 해가지고 어, 보셨으면 좋겠어요. 이 화면은 여러분들이 입찰 들어갈 때 보는 화면이고요. 여기에서 보면 이제 이 온비드라는 사이트에 들어갑니다. 그리고 이 오른쪽 하단에 보면 입찰이라는 클릭을 하시면요, 여러분들이 이 물건에 입찰 들어갈 수 있고요. 그리고 낙찰 받을 수 있는 기회가 생깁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보면 이제 여러 가지 이 물건에 대한 설명이 있다 정도 생각하면 되고요. 이 담당자 정보는 꼭 기억하십시오. 여기에 전화해서 여러분들 이 물건에 대해서 좀 물어보는 것 중요하겠죠. 자, 그러면 이 물건이 실제로 돈이 되는지 안 되는지가 또 중요할 것 같아요. 자, 권리 분석도 필요 없고 명도도 필요 없습니다. 근데 이 물건을 가지고 돈을 벌 수 있나요? 이게 중요하겠죠. 자, 돈을 벌려고 하면 이 화면을 잘 봐야 되는데요. 이 화면은 제가 시세 조사할 때 많이 쓰는 네이버 부동산이라는 화면이에요. 여기서 특히 아파트는 몇 가지를 봐야 되는데요. 네이버 부동산 들어가서요. 동호수 공시가격이라는 칸을 클릭을 해서 이게 사백삼 동이거든요. 여기에 두 가지가 있습니다.
이 공시가격을 가지고 먼저 이 물건의 로얄층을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여기 보면 색깔이 여기 색깔과 여기 색깔 같은 층인데도 다르죠. 이 지금 색깔이 진할수록 비싸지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와 여기와 색깔이 다르죠. 자, 여기 이상은 뭐가 되냐? 로얄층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가장 선호하는 층이다라는 걸 알 수 있고요. 그리고 이 두 개는 조금 로얄층에서 떨어진다 정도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런 여러분들이 이 층에 대해서 그래도 다른 층에 대해 비해서 비싼 층인지 아닌지를 확인할 수 있는 것, 이 공시가격을 볼 수 있고요. 이 공시가격은 여러분들 실질적으로 재산세나 이런 세금 내는 어, 기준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기서 봐야 될 건 뭐냐, 이거예요. 동호수 공시가격에서 이 평형정보라는 게 있는데 이게 중요한 정보입니다. 여기에서 공급 오십팔 점 구 씨 타입이라는 게 있는데요. 이게 타입을 확인할 수 있는 거예요. 특히 이렇게 비슷한 타입들이 많을 때 뭐 오십팔 점 구, 오십팔 점 칠, 오십구 점 일 이런 비슷한 타입들이 많을 때는 이 타입별로 여러분들이 확인을 할 수 있어야 돼요. 그래서 이걸 가지고 시세 조사를 해야 정확한 타입별 가격이 나오게 됩니다. 그러면 오십팔 점 구 씨 타입을 가지고 시세를 조금 더 확인해 볼 수 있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어떻게 확인해야 되는데요. 이거는 네이버 부동산에서 시세 조사할 때 왼쪽에 있는 바인데요. 여기 보면 이 오십팔 씨라는 게 있잖아요. 어, 이게 타입을 지정해 주는 겁니다. 여기서 보면 오십칠, 오십팔, 오십팔, 오십구 해서 네 개의 타입이 비슷한 게 있잖아요. 그러면 이 타입마다 가격도 조금 조금씩 달라요. 근데 이런 그 서울에 있는 아파트 같은 경우는 조금 차이가 몇 천만 원 차이 납니다. 이 타입을 잘 보고 시세를 조사해야 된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이 오십팔 씨 타입을 가지고 얼마인지 한번 볼게요. 아, 여기 나오네요. 아까 공매, 권리분석도 필요 없고 명도도 필요 없는 공매 물건 같은 경우에는 아까 지금 삼억 팔천만 원권 유찰됐고 삼억 사천만 원권에도 유찰될 가능성이 높다고 제가 말씀드렸어요. 다음 주에 유찰될 겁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동은 좀 다르지만 삼 층에 같은 타입 오십팔 씨 타입이 사억 육천, 얘는 얘도 삼 층이네요. 얘는 사백삼 동인데 사억 삼천, 그리고 얘는 이 층이네요. 이 층인데 사억 오천 정도 하네요. 그래서 약 사억 삼천에서 사억 육천 사이다라는 걸 알 수 있어요. 이제 매물로 나오는 거는. 그리고 지금은 서울 아파트 가격이 또 상승 곡선으로 좀 타고 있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아마 이거를 팔려고 내놓는 가격을 호가라고 하는데 호가는 좀 더 올라갈 것 같아요. 그래서 아마 여기 가격은 더 올라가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러면 실질적으로 지금 삼억 팔천만 원까지 유찰됐고, 그럼 지금 가격만 가지고도 약 오천만 원 시세 차익을 낼 수 있는 그런 물건이네요. 근데 더 유찰이 돼버리면 이게 이제 정말 좋은 공매의 장점이죠. 뭐 오천이 팔천만 원까지 시세 차익을 낼 수 있는 기회가 생긴다는 거죠. 이런 물건은 낙찰받아서 바로 권리분석 필요 없고 명도 필요 없기 때문에 바로 내놔서 단타로 세전으로 오천만 원 정도 시착을 낼 수 있도록 사억 삼천, 사억 사천 정도 내놓으면 어떨까 생각합니다. 자, 지금은 가격이 삼억 팔천만 원까지 유찰됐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리면 공매에 대한 두 가지 편견이 있어요. 하나는 권리분석이 어렵다. 그리고 두 번째는 명도가 어렵다. 이 두 가지 편견을 한 번에 깨줄 수 있는 비밀은 여기 있습니다. 재산 종류에 국유재산이라는 게 있고 나라에서 가지고 있는 부동산을 팔려고 나왔을 때, 예, 그리고 이 국유재산은 두 가지 측면에서 나옵니다. 하나는 더 이상 쓸 일이 없었을 때 나오고, 두 번째는 세금이 부족할 때 세수 충당용으로 나온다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지금은 이천삼 년, 이천이십이 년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세금이 많이 부족했어요. 부동산 관련해서 세금을 많이 못 걷었죠. 그래서 이런 국유재산은 앞으로 올해 이십사 년, 이십오 년 많이 나올 것이다 라고 여러분들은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권리분석도 아무런 문제 없고, 그리고 명도도 필요 없는, 그리고 바로 단타로 오천만 원 정도 벌 수 있는 서울에 있는 아파트를 투자할 수 있는 공매 방법도 있고요. 그리고 공매에 굉장히 여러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그리고 공매를 잘 투자해 놓으면 여러분들이 평생 쓸 수 있는 노하우를 얻을 수 있어요.